다시. 안녕하세요. 마초가구TV 마초맨입니다. 오늘은 새로운 얼굴을 소개시켜드리러 나왔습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분은 마초가구에서 젠틀맨을 담당하고 있는 저와 같이 앞으로 일할 내용을 전해드릴 마초맨, <laughs> 젠틀맨입니다.
다시 하자. 카트해야 돼. 이건 틀린 게 너무 많아. 예. 근데 <laughs>
형이 뭐라고 하지 말라고.
알았어, 알았어. 아무 말도 안 할게.
여기서 편집한다고. 알았어. 알았지?
알았어.
잘해요?
응.
안녕하세요. 마초가구TV 마초맨입니다. 오늘은 저와 같이 다양한 정보를 전해드릴 마초가구의 젠틀맨을 소개시켜드리러 나왔는데요. 젠틀맨님, 간단한 멘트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마초가구 본부장을 맡고 있는 젠틀맨입니다. 여러분을 만나 뵙게 돼서 오늘 아주 반갑습니다.
젠틀맨님은 앞으로 이렇게 어떤 일을 하시나요? 아닙니다.
앞으로가 아니지.
앞으로. 그럼 젠틀맨님은 뭐 하시는 분이세요?
<laughs> 저는요, 마초가구에서 수입을 담당하는 일을 하고 있어요. 국내외에서 유명한 그런 제품이나 좋은 소재를 국내 많은 분들께 소개해드리는 일이 저의 일이라고 할 수 있죠. 뭐 또 궁금하신 점 있으면 물어보세요.
없습니다. 그럼 어떤 제품들을 이렇게 소개하고 이렇게 만드시는지.
예를 들면 처음에 우리 지금은 많이 널리 보급이 되어 있는 제품일 거예요. 세라믹 식탁을 예를 들게요. 이 세라믹 식탁이 우리나라에 소개가 된 지 그렇게 오랜 시간이 되지 않았습니다. 불과 1년여 정도밖에 되지 않았는데 지금은 어느 매장이나 또 어느 사이트나 보셔도 다 소개가 돼 있을 거예요. 하지만 무엇이 진짜 좋은 세라믹이고 나쁜 세라믹인지 이 소비자분들께서는 아실 수 있는 방법이 없을 겁니다. 그럴 때 저희 마초맨에게 문의하세요.
감사합니다. <laughs> 지금 저희가 이제 세라믹 식탁에 앉아 있는데, 그럼 세라믹 그 식탁은 어떤 제품인가요?
이 세라믹은 우리가 생활 곳곳에 늘 접하는 게 세라믹이라는 용어를 씁니다. 세면대도 그렇고 화장실에 이제 변기나 다 세라믹이라는 용어를 쓰는데, 실제 이 식탁으로 쓸 수 있는 세라믹은 세라믹 중에서도 A급 세라믹만 이제 사용을 하는 거예요.
네.
이 세라믹을 사용을 하게 되면 첫째 좋은 점은 위생이죠. 지금은 누가 뭐래도 위생이 제일 중요한 그런 시대고요. 근데 보통 집에서 쓰고 있는 식탁에 나무든 유리 식탁이든 기스, 생활 기스가 나고 또 젓가락과 숟가락에 그 세균들이 많이 묻어요. 그런 부분들을 세라믹은 이 우리 위생을 지켜줄 수 있는 그런 소재입니다.
네, 그럼 그 세라믹 식탁과 일반 식탁의 그 차이점이라고 하면 무엇일까요?
차이점을 하나하나 일일이 열거하기에는 너무 많아요. 근데 한 가지로 이렇게 요약하면 생활 속의 작은 편리함? 실제 뭐 불을 질러서 고기를 굽고 그래도 되는 내구력이 있어요.
예, 예.
하지만 집에서 가장 편하게 쓸 수 있는 거는 가열 용기를 직접 올려놓고, 예를 들어서 저 같은 경우도 이 세라믹 식탁을 쓰고 있는 유저 중에 하나입니다. 근데 라면을 끓여서 받침을 찾고 그러는 시간도 상당히 귀찮을 때가 있어요. 그럴 때 그냥 가열 용기 그 상태 그대로 놓고 쓴다거나, 아니면 제가 아는 분들은 아이들하고 미술 수업을 여기서 한다고 그러더라고요.
네.
근데 뭐 크레파스라든지 기타 뭐 물감 아니면 뭐 파스텔 그런 걸로 이제 색칠을 하더라도 이 세라믹은 간단하게 이 물수건 한 장으로 깨끗하게 다시 원형으로 복원력도 뛰어나고 일단 생활 속의 편리성이 엄청나게 뛰어난 그런 재질입니다.
네, 그럼 제가 질문 하나 드릴게요.
네.
굉장히 궁금한 부분인데 많이 듣는 얘기고 혹시 뭐 세라믹 식탁 같은 경우에는 뭐 김치 국물이나 아니면은 제일 심한 카레.
네네.
아, 이거 카레 진짜 심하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그거는 어떻게 지워질까요? 이런 거는?
야, 이거 갑자기 훅 들어오는 질문이네. 근데 저도 정확하게 카레를 부어보진 않았습니다.
네. 네.
근데 저도 집에서 카레를 좀 많이 먹는 사람인데요.
네.
김치 확실하게 지워집니다.
네.
물들지 않아요. 카레 얼마만큼 빨리 닦아주시냐에 따라서 다른데 24시간 쏟아놓고 기다리면 얼룩 남습니다. 그거 주의하시고요. 최대한 빨리 닦아주세요. 그러면 깨끗하게 오래 쓰실 수 있습니다.
그럼 최대한 빨리 닦아달라고 하는 건 먹으면서 닦을 수는 없는 거잖아요.
그거 당연하죠.
예.
그게 아니라 식사 시간 끝난 다음에.
아, 그러면 어느 정도인지는 모르는 거잖아요, 그죠? 그러면 다음 마초 그 실험실이 있는데 마초 실험실 거기에서 한번 해보고 그때 젠틀맨한테 또 반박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기다리겠습니다.
예. 오늘은 여기까지 젠틀맨과 같이 이렇게 했는데요. 마지막 인사 좀 부탁 좀 드릴게요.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느닷없이 갑자기 불려나와서 두서없이 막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요. 다음에 혹시 기회가 된다면 보다 전문적으로 또 체계적인 그런 내용 준비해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는 알림이 역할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앞으로 더 많은 유익한 정보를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마초가구TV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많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자켓을 벗고 하셔야
이 형 자켓 벗으면 없어. 요만해야.
아니 그래 벗고 하지 뭐.
브라자 사고 왔어?
오늘은 노브라야.
그래? 알았어.